자, 이제 수련회 시작하는데 마음이 어떠신가요?
지금 좀 설레요. 기대됩니다.
너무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안 다치고 재밌게 하고 싶어요.
지금 할아버지가 되게 많이 아프신데 좀 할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제가 좀 마음이 무겁거든요. 근데 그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좀 덜어내고 싶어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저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실지, 또 그 은혜를 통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변화할지 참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 이번 수련회를 통해 은혜 많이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기대가 많이 큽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고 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를 통해서 나타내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저희가 그 다른 교회들도 같이 하는 그런 연합 수련회에 참석하게 돼가지고 아이들이 잘 적응하는 게 제일 우선인데 그거에 대해서 좀 기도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친구들이, 다른 교회 아이들이 어떻게 신앙생활 하는지 그 옆에서 보면서 우리도 좀 더 우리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딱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그런 수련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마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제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시작됐는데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우리 중고등부의 부흥의 시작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중고등부 수련회 화이팅!
중고등부 수련회 화이팅!
신광교회 중고등부 학생들 화이팅!
중고등부 수련회 화이팅!
가끔은 길을 잃은 듯해. Amen. 날 인도해줘. I seek for your mercy. I want you to hear me out.
축하합니다.
모두 멀리 한 채 I was trying to lay low. 당신을 통하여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Yeah, I know it's crazy, but I couldn't praise him. 난 도움이 필요해서 내 주어진 두 손 펼 수 있게 기도했어.
조은서
시작. 아니야. 하나, 둘, 셋. 그렇지.
마태복음 사도 정답.
Amen. 가끔은 길을 잃은 듯해. Amen. 날 인도해줘. I seek for your mercy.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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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Amen. You're the only good I know. Yeah, I know, I know, I know.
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When I was down, you picked me up. When I was out, you let me get inside. I thank you for the love that you given me. I strayed away, but you just pulled me right back. 내게 전해진 message, 모든 책임을 대신 져가신 한 분이 계심.
너희 친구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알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So I cross my heart, forever trust my God, yeah. Amen. 가끔은 길을 잃은 듯해. 한번 더. Amen. 날 인도해줘. I seek for your mercy.
자, 첫째 날 저녁 집회가 끝났는데 바뀐 마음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넘어서시기 바랍니다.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전도도 하고 부흥도 합시다. 아멘. 아멘. 주님이 그렇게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 할렐루야. 여기서 여러분들이 뜨겁게 기도하면 뜨겁게 기도한 것을 교회까지 가져가야 돼요. 가정까지 가져가야 돼요. 여기서 뜨겁게 찬양했으면 그 찬양의 열기를
이 세상을 걷는 동안에 주와 함께 살아가야 해. 절망이 내 눈을 가려도 나를 향한 소망 붙들어야 해. 믿음, 믿음, 은혜, 소망, 참된 평화가 여기에 있네. 원하는 걸 얻기 위함이 아냐, 더 나은 걸 갖기 위함도 아냐. 보이진 않지만 나를 사랑하신 분, 주와 사랑하며 살 거야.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도 몰라. 나 가진 걸 놓아야 할지도 몰라. 세상이 모르는 가장 아름다우신 주와 함께 걸어갈 거야. 우린 주와 함께 살아가야 해. 외로운 이 세상을.